안녕하세요, 도미입니다. 저 오늘 세븐나이츠인데 오늘 현재 시간은 홍렵 시간이 아닙니다. 그런데 일단은 조금 육성 합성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델론지가 7강밖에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저는 그 목표가 아니에요. 그냥 아무 육성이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일단 바로 빠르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레오 유리입니다. 일단 소리 끌게요. 리 초월. 자, 이번엔 또 초월을 해야 하나요?
더욱 수행해야 합니다.
토파즈냐 군강이냐. 토파즈?
더욱
14개면 31개인데?
내 창은 바람과 같다.
일단은 그냥 리인데 일단은 군강을 할지 초월할지는 조금 생각해보고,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 해낼 줄 알았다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